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가을에 단풍이 물들죠. 단풍의 대체적인 색깔, 빨간색, 노란색, 주황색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자, 이 가을에 단풍이 물들었다 라고 할 때 이 세 가지 색처럼 제가 세 가지 색의 3인 3색의 단풍빛 시 세 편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시 세 편이라기보다는 중간에는 이제 약간 짧은 시기 때문에 두 편입니다. 그래서 세 사람의 3인 3색의 단풍빛, 빨간색, 노란색, 주황색 이런 단풍빛 3인 3색의 시 세 편을 소개해 드릴 겁니다. 자, 가나다 순으로 배정희님, 조녹주님, 조종수님 이렇게 이 세 분의 단풍빛 가득한 세 분의 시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는 배정희님입니다. 전부 다 본인들이 쓰셨고요. 제가 제목만 붙였습니다. 한 사람, 배정희. 남의 흉은 3일 가고 세월이 세월 속에 희석되고 바람 속에 날려버려야지. 그러고도 남아있는 것, 가슴 속에 남아서 두고두고 생각나는 것. 어려울 때 고마웠던 사람들, 고난당할 때 끝까지 등 돌리던 사람들. 하지만 한 가지, 남이야 안 보면 되지만 동기간 보기가 너무 힘들다. 나의 과거를 알고 있는 사람들은 만나면 옛날이 생각나기에 어떨 땐 오롯이 나만의 한 사람이 있으면 좋겠지요. 어떤 경우에도 내 편만 들어줄 한 사람쯤. 네, 우리의 한 사람은 당연히 김태너가 될 텐데요. 아마도 이렇게 명절과 또 사람들이 만났을 때 주고받는 그런 말들 속에서 느껴진 것을 이렇게 또 댓글로 또 시로 이렇게 형상화해 주신 것 같습니다. 중간에 있는 내용에 남이 안 보면 되지만 동기간 보기가 너무 힘들다 이렇게 또 말씀을 해 주셨잖아요. 그래서 또 나의 과거를 알고 있는 사람들은 만나면 또 옛날이 생각나니까 또 이런 말 저런 말 이렇게 하는데요. 자, 이럴 때 오롯이 나만의 한 사람이 있으면 참 좋겠다. 어떤 경우에도 내 편만 들어줄 한 사람이 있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제 이 배정희님이 마무리를 지어 주셨는데, 이 배정희님은 바로 김태너님을 한 사람으로 여기면서 김태너라는 그 한 사람을 찐으로 사랑하고 애정하는 찐팬이시고요. 감칠맛 나는 글, 감칠맛 나는 이 댓글로 정평이 나 있으신 분입니다. 자, 두 번째, 조녹주님. 조녹주님 씨는 이번엔 제가 약간 짧은 시 하나를 좀 단시를 더 덧붙여서 두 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구멍난 내 가슴, 조녹주. 우리 가수님, 이 세상에 살아도 천국에 있는 것처럼 한 번을 마음 전하지 못하고, 이 세상에 살아도 천국에 있는 것처럼 한 번을 재회 못하네. 세월이 녹이라도 슬었는지, 세월이 오래되어 잊었는지, 구멍난 내 가슴만 나도 되었다가 님도 되었다가 한다. 이 조녹주님의 시를 읽고 또 낭송해 드릴 때면 정통 서정시의 그 맥락을 그대로 잇고 있다. 또는 전통적인 그 서정의 계보를 이어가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읽을 때마다 가슴이 깊어지는 이런 경험을 하게 되는데요. 한 번 더 낭독해 드릴게요. 구멍난 내 가슴, 우리 가수님 이 세상에 살아도 천국에 있는 것처럼 한 번을 마음을 전하지 못하고, 이 세상에 살아도 천국에 있는 것처럼 한 번을 재회 못하네. 세월이 녹이라도 슬었는지, 세월이 오래되어 잊었는지, 구멍난 내 가슴만 나도 되었다가 님도 되었다가 한다. 네, 조녹주님 짧은 시 한 편 더 읽어드릴게요. 제목은 불띠 붉은 마음인데요. 불띠 붉은 마음, 조녹주. 천지에 그대에게 드릴 것이 불띠 붉은 마음 하나뿐인데, 달빛에도 별빛에도 전할 수 없으니 밤새워 흐르는 저 강물에 흘려나 볼까.
네, 참 여기 보면 천지에 그대에게 드릴 것이 붉은 마음 하나뿐인데 이 붉은 마음을 달빛에도 별빛에도 전할 수 없어서 밤새워 흐르는 저 강물이 흘려나 볼까. 아, 참 이런 서정적 시심을 가지고 계시고 또 표현하는 조녹주님의 이 시의 공력, 정말 특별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조종순님 시입니다. 낭독해 드릴게요. 나는 가을이 좋다. 조종순. 가을은 사랑하기 좋은 계절. 순하게 속으로 속으로 파고드는 감정들. 바다에 반짝이는 물결도 붉게 물든 단풍도 순하게 내 마음에 닿는다. 누군가를 그리워하고 반짝이는 밤하늘, 별에게도 눈길이 닿는 계절. 달빛 아래 서성이며 누군가를 그리워하는 계절. 가을은 사랑이 곱게 색을 입고 아장아장 걸어오는 계절. 나는 가을이 좋다. 가을볕 아래서 등에 따끈한 사랑을 업고 낙엽길을 오래 거닐고 싶다. 나는 가을이 좋다. 별님 외로워 마세요. 별님 외로워 울면 저도 돌아서 운답니다. 오늘 밤 별님 잠자리가 따뜻하고 편안하소서. 네, 이 조종수님은 지난주에 남편분과 함께 결혼 50주년 기념일을 맞이하였는데 그 결혼 50주년 기념일에 남편으로부터 선물을 받으셨죠. 남편 치매 판정이라는 선물을 받으셨고 그날 쓰러져 잠들었지만 다음날 꿋꿋하게 일어나서 자신과 남편과 치매 셋이서 잘 놀아보겠다. 이런 멋진 해학적 글을 써주셔서 감동을 주셨는데 이분이 참 오늘 밤 별님 잠자리가 따뜻하고 편안하소서 이렇게 해 주셔서 참 감동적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배정희님, 조녹주님, 그리고 조종수님 세 분의 단풍빛 가득한 이 시심을 들려드렸는데요. 서론에서 도입해서 단풍 그러면 빨간색, 노란색, 주황색 대표색이지 않겠습니까?
이 세 분의 서로 색이 다른 시를 한꺼번에 소개해 드릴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이 가을에 단풍 아직도 조금씩 조금씩 남아있기도 하고요. 남쪽은 좀 많이 거의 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우리 마음의 단풍 어떻습니까? 김태노의 노래를 들으면 그게 진짜 단풍인 겁니다. 자, 즐거운 가을 잘 마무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